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군산 지곡동에 현재 카페를 하고 있는 상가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층수는 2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주변은 음식점이 많은 그런 골목에 위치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손댈 것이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상가입니다. 제가 볼 때 이 상가는 호프를 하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호프집. 손댈 것이 전혀 없는 그런 아주 깨끗한 상가입니다. 1층에 화장실도 있고요. 2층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현재는 커피, 음료를 팔고 있는 곳인데요. 제가 볼 때 양식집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층수는 건물 연면적이 60평입니다. 급매로 가격도 많이 다운되었습니다. 반짝반짝합니다. 정말 깨끗한 상가, 손댈 거 전혀 없는 상가를 찾으시는 분 군산 성실 공인중개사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2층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호프집을 하면 아주 좋을 그런 상가입니다. 인테리어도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군산시 지곡동 상가 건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67평이고요. 건물의 연면적은 60평입니다. 5억 급매매로 나와 있습니다. 층수는 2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즉시입주 가능합니다. 근린생활시설과 상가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2002년 11월 사용 승인되었고요. 주차 대수는 1대, 관리비는 없습니다. 방향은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인근이 식당 골목으로 되어 있어서 호프집이나 음식점 하면 좋을 그런 건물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